아, Good morning. こんにちは. 안녕. 어. 야, 뭐 こんにちは 한번 갈겨줬는데, 야, 안녕으로 화답받습니다. 야, 조식 식당이 이뻐요. 야, 누가 벌써 한 팀 해치우셨네. 자, 오늘의 일진을 한번 테스트 해볼까? 야, 오 점. 그래요. 뭐 반타작이라도 하면 어딥니까? 와, 이거 뭐 양이 너무 많은데, 근데. 야, 이거 뭐 사 단 샌드위치예요. 야, 이건 한 입에 들어가기 힘들겠는데? 이거. 예, 뭐 말은 많은데 뭐 싹 비웠죠. 이제 뭐 저는 그 시기리야 쪽으로 이제 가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숙소 주인분께서 이제 직접 태워다 주시는 것 같아요. 보통은 이 숙소에서 이제 그 조인을 시켜주거든요. 이제 보통은 사천오백 루피라고 합니다. 뭐 오늘 같은 날은 툭툭 기사가 이제 뭐 많이 없기 때문에 뭐 한 육천 루피까지 이제 그 툭툭 이용료가 이제 올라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직접 저를 데리고 이제 시기리야 쪽으로 이제 가는 것 같고요. 야, 경치 좋네. 이, 이 툭툭이는 한 얼마 정도 해요?
이거 옛날에 안 비싸요.
네.
지금 비싸요. 코로나 때문에 인도에서 안 나와. 어?
아, 원래 인도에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예, 아, 우리 안 만들어요. 새거 비싸요. 아, 사용했던 거 안 비싸요. 한국 돈 이백만 원짜리도 사 할 수 있어요.
아, 이백만 원 정도. 중고. 아, 여기 티켓 박스 여기 있죠?
여기.
아, 그냥 사가지고 그냥 올라가면 되잖아요.
네, 같이 가.
어, 내가 알아서 해도 되는데? 야, 티켓은 저기서 사서 시기리아는 절로 올라가는 거예요?
비엠더블유
어, 표 사는 데가 멀구나. 아, 티켓 박스 여기 있다. 아, 아, thirty-five dollar, right? Yes.
전화할 수 있어?
아, 아, 전화가 아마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갔다 와서 전화해.
이제 시기리야 실물 영접하러 가야죠. 스티. 예, 이제 티켓 끊고 이제 입장을 했고요. 뭐 보통들 스리랑카 오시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바로 이 시기리야 이 사자바일 겁니다. 이제 뭐 세계 유네스코로 이제 뭐 지정되기도 하고 거대한 바위산의 그 풍경이 이제 워낙 압도적이기 때문에 아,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 프로에 많이 소개가 되면서 이제 그거를 보고 싶어 하시거든요. 야, 그게 이제 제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자, 시기리아의 라이언 록입니다.
아직 뭐 제가 좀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예, 검붉은 자태에 어, 아주 큰 바위선이 우뚝 솟았는데 너무 기대를 많이 했나? 야, 사실 이제 저 바위도 이제 되게 멋있는데, 야, 그 주변 풍광이 어, 이쪽이 이제 다 정글 지역이었는데 이 시기리아가 개발이 되면서 관광객들이 몰려들면서 길을 좀 낸 거거든요. 정글로 이제 다 뒤덮여진 곳에서 저런 바위 하나가 이제 압도적으로 있으면은 절경이었기는 했겠습니다. 야, 여기 이제 또 계단을 올라가야 되나 봅니다. 계단 지옥 시작이에요. 그죠? 뭐 에스컬레이터라도 좀 있으면은 좋을 텐데, 그래요. 뭐 사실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서 보는 전망은 그다지 뭐 감동적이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야, 모든 등산이 마찬가지 아니에요? 계단도 가팔라요, 이거. 예, 뭐 게임 속의 그 던전길 같습니다. 야, 이렇게 돌과 돌 사이의 공간을 어, 놓치지 않고 잽싸게 이렇게 계단을 낸 스티. 아, 코리아. 아, 쏘리. <laughs> 코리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이제 저 할아버지한테 부축을 받는 신세가 됐어요. 같은 연배로 받나? 야, 근데 저 할아버지가 부축을 한다고 제 몸을 손을 대는 순간 제가 생각나는 거는 뭐 소매치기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야, 의심병원 많아가지고 저렇게 선한 미소의 할아버지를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야, 돌 색깔이 되게 오묘하네요. 그죠? 아, 여기는 노란빛이 들고 여기는 옥빛으로 이렇게 변해가면서, 야, 점점 갈색으로 이어지는. 하, 이게 설마 뭐 그려놓은 건 아니겠죠? 갈 길이 멀어요. 이야, 이거 장관들입니다. 이제 평지가 나와가지고 다 왔나 싶었더니만, 어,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야, 하마터면 욕 나올 뻔했어요. 예, 정의는 승리하는 법입니다. 자, 이제 정상이 눈에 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 아, 다 왔습니다. 야, 드디어 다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어우. 이야, 미세먼지가 쫙 꼈어요. 이게 웬 말입니까? 아, 믿었던 스리랑카 미세먼지 한 점 없을 거라고 굳게 믿어 의심치 않았었는데, 야, 이렇게 뒤통수를 때립니다.
예, 저기가 이제 제가 아까 쭉 걸어온 길이고요. 이백 미터 높이의 이제 뭐 바위산인데, 그렇다고 이백 미터를 걷는 게 아니라 바위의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는 뭐 구불구불 어, 지그재그로 계단을 통과해야지 이제 올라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야, 생각보다 쉽지 않았고요. 뒤에서 또 떠밀려 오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또 속도를 늦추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아, 근데 제가 이제 조금 부끄러웠던 거는 어, 저보다 훨씬 많은 연배, 많은 연배가 뭐 그런 아저씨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야, 정말로 고령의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뭐 아들이든 어, 부축을 받아서라도 와, 그렇게 올라오시는 거를 보고 제가 이제 좀 놀랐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병자 드립을 칠 수가 없었습니다. 뷰가 멋있는 거는 뭐 의심할 여지는 없는데, 야, 이렇게 뿌연 거는 진짜 어, 생각도 못했네. 예, 여기 이제 그 시기리야 바위는 이 거대한 이 화강암 바위를 깎아 가지고 직접 만든 요새 같은 곳입니다. 어, 요새같이 만들어서 어, 본인의 왕궁으로 이렇게 만든 터입니다. 그때 본인 아버지를 죽였답니다. 예, 본인 아버지를 죽이고 뭐 스리랑카 이제 국민들 민심이 워낙 좋지 않다 보니까, 야, 그 후환이 두려워서 어, 여기에다가 요새처럼 자기 왕궁을 만든 거고요. 뭐 그 사람이 이제 뭐 그 왕이 아, 또 뭐 예술을 하는 사람이자 또 정신이상자라고 그래요. 이제 뭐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유물들이나 그 당시에 이제 뭐 건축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또 유네스코로 이제 또 선정이 된 거고, 예, 역시 뭐 세상에는 뭐 대단한 것들이 많다. 아, 뭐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아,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Excuse me, do you know 피두랄랑가? Over there? Where? 아, 아, 아. 야, 야, 이거 현지인 분들 빠리빠리 탑니다. 좀 알려달라니까 그냥 본인들이 뛰고 있어요. 대단합니다. 피두랄랑가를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 어휴. 아, 아, over there. 아, 아, 저기 있었구나. 아, thank you so much. ස්තුතියි. 아, <laughs> 야, 이거입니까? 저는 그냥 산인 줄 알았더니만, 야, 여기 스리랑카 분들, 하, 그냥 일반 로컬 분들은 뭐 이렇게 친절할 데가 없습니다. 뭘, 뭐 좀 알려달라 그러면은 막 뛰어다녀요. 그러는 걸 바라는 건 아닌데, 야, 씨. 야, 엄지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음, 진짜 귀엽다.
බලලා මට බේතක් දාන්න. හරි, ඕකේ හා. Give me some some food. I, I feed the monkey as well. Give me, doesn't matter.
여기 보면은 원숭이들하고 개하고 영역 다툼을 좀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야, 견원지간이 진짜 따로 없습니다. 자, 이게 이제 사실은 제가 아까는 오다가 봤는데 저건 줄은 전혀 몰랐거든요. 피두랑갈라라고, 야, 여기 시기리야 사자바위랑 거의 쌍벽을 이루는 어, 그런 바위 산입니다. 저 위에 정상에서 이쪽을 바라보는 경치가 더 멋있다는 썰이 많아요. 그죠? 왜냐하면은 이 사자바위 자체가 워낙 멋있으니까 다른 높은 데서 여기를 바라다 보면은 더 멋있을 거 아닙니까? 자, 뭐 그렇다고 이제 제가 저길 가지는 않을 거고요. 예, 뭐 좋은 풍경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집에 가요. <laughs> 우리 그 아이스 커피나 아이스 커피 먹을 수 있어요?
아, 저 여기 레스토랑 있어요. 지금 봐.
아, 거기에 아이스 커피를 팔아요?
지금 물어봐. 예.
어, 같이 가요, 그러면은. 예. 자, 여기는 어디 뭐 길거리인데, 야, 여기 역시 우리 호텔 주인이 저기 아이스 커피 하는 데를 찾았습니다. 뭐 한 잔 먹어줘야 되거든요. 이게 정말 맞습니까? 저도 이제 해볼 만큼 해봤기 때문에 신빙성이 있는지 없는지. 야, ආයුබෝවන්. <laughs> 아, 아이스 커피. 아이스 커피, 예, 두 개 주세요.
두 아이커?
야, 이거 뭐 굉장히 감성적인데, 여기 뭐 생각지도 않은데 이런 게 있어요.
유튜버 이름이 뭐예요?
아재의 꿈이에요. 아재의 꿈.
아, 아직 꿈이?
어, 어제 그 알려드렸어요.
아, 아, 내가 봤어요. <laughs> 오, 베트남에서 면식 갔다 왔어?
아, <laughs> 보셨어요? 어, 이발소 알아요?
<laughs> 아, 예, 예.
베트남 이발소? 베트남에 한번 가보세요. 나중에라도 가서 한국말도 잘하기 때문에 더.
<laughs> 예. 우리 회사에 베트남 두 명 친구 있어요.
아, 아, 아. Thank you. 아이스 커피를 다 먹어보네, 덕분에.
<laughs>
좀 새까만 커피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당혹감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ඇඟ තලනක ගණන් කොහොමද ශ්‍රී
예, 일단 이게 맛은 있거든요. 그냥 그 커피 우유예요, 커피 우유. 근데 스리랑카는 음식 양을 왜 이렇게 많이 줘- 많이 줘요?
예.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어, 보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키면은 그거를 다 먹기가 힘들어요. 너무, 너무 많아서.
예. 예.
지금 가요?
아, 이제 가죠 뭐. 그 스리랑카에 보니까 한국말 잘하는 사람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또 있어요. 많아요.
어, 그죠?
여기, 여기도 나 친구는 세 명 알아요.
아,
두, 차 있어요.
아, 그분도, 아, 그분도 다 한국에서 일하다가 오신 분들인 거죠?
옛날에, 아, 옛날 한국말 잘해요. <laughs> 아, 한국말 알아 사람 시티로에서 레스토랑 시작했어요.
어. 여기 학생들은 유니폼이 있잖아요. 교복, 유니폼.
아, 또
유니폼이 왜 다 하얀색이에요?
우리는 사람 돌아가면 하얀색 입어요. 그러면 temple로 가면 절 가면 하얀색.
예. 다 하얀색 입고.
학교 학교들이도 하얀색.
어, 그 하얀색이 무슨 의미가 있나 봐요. 뭐 신성하다든지 뭐.
아, 내가 잘 몰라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옛날에부터.
음,
우리는 red하고 black 우리 예, 스리랑카 사람 생각해요.
안 좋아요.
저기 위험.
아, 그렇구나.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시는구나.
핑크, 노란색, 파란색 좋아요.
아, 와, 여기가 뭐, 무슨, 무슨 호수예요?
뭐,
What is lake?
예, 간들러멀릭, 간들러멀릭.
간, 간들라만 lake, Lake.
예.
여기 악어 있어요?
어, 여기 악어 없어요.
여기는 악어 없어요?
여기 lake fish 많이 있어요.
이 낚시 많이 해요?
아, 낚시.
야, 아는 게 아니라 여기 물고기들이 있네. 여기 조그만
조그만 거 이거 안 먹어요. 팔십 킬로그램짜리도 있어.
팔십 킬로그램짜리? 팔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팔십 킬로그램?
키로.
무게?
예.
그럼 이- 이만해요, 그럼?
음, 이만큼.
이야, 이제 다 왔어요. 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예, 저는 이렇게 해서 뭐 시기리야 여행까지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야, 여기 이제 숙소 주인분께서 예, 직접 나서가지고 어, 이렇게 뭐 도움을 주셔가지고 제가 돌아다닐 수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오늘도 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복 받으실 겁니다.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My wrath, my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I lost all fear.